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부님께서 아주 석부작을 잘 만드셨어요. 그래서 한번 감상 왔습니다. 석부작이 아주 그림 같습니다. 자연석인데 이게 수석 같습니다. 키가 한 50cm, 폭이 한 80cm 되는데 키가 그림같이 하셨어요. 이 석부작을 만드는데 제일 조심해야 될 점은 어떤 건가요?
이제 얘네들이 바위에 잘 붙어 있어서 뿌리가 잘 내릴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게 제일 이제 중점적인 거죠, 뭐.
그리고 석부작을 물은 하루에 매일 줘야 되나요?
이제 그렇지는 않은데요. 지금은 얘를 이끼를 갖자 많이 심었잖아요, 이끼를. 그래서 이끼가 이제 자리를 잡게 하기 위해서 당분간은 요즘은 계속 한두 번씩 주고 있어요. 이끼가 이제 좀 그 양지 이끼라서 햇빛을 많이 보면 이제 흐린 갈색으로 되어 있다가 물을 주면 이렇게 푸릇푸릇한 1분 엷은 이제 연녹색으로 변해요. 너무너무 예쁜 색깔로 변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손님들도 좋아해요. 요거는 이제 제주석에다가 제주석을 이렇게 세네 개를 갖다 겹쳐가지고 놓고 작품을 좀 식재해 봤어요.
그러면은 자연석이나 또 수석이나 다 이렇게 석부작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어떤 거라도 다 예쁘게 만들어서 할 수 있죠.
어떤 게 제일 힘든가요? 자연석인가요? 아니면은 수석인가요? 아니면 화산석인가요?
이제 그거는 이제 만드는 게 특별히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다만 어떻게 조화롭게 예쁘게 만들어 보이게, 이제 보이게 만드느냐, 그게 중요한 거지. 뭐 화산석이라고 더 어렵고 뭐 석부작이라고 더 어렵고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모양을 어떻게 내느냐, 그게 중요한 거지.
여기에다가 석부작을 해서 며칠 정도 지나야지 활착이 되나요?
네. 네. 활착은 한 두어 달 돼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생명토에다가 이제 이끼하고 같이 해서 철사로 고정을 시켰어요. 일단은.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보면은 이렇게 그냥 여기다가 생명토만 해서 얹어도 되지만 혹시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 철사 있죠. 여기 철사.
예.
철사. 이 철사를 이렇게 갖고 한 두세 개를 갖다가 여기다 다 하나하나마다 전부 다 철사를 넣어갖고 얘네를 고정시켜 놓은 거예요.
흔들리지 않도록 뿌리가 잘 활착되도록.
예. 예, 예.
네.
아, 그러면 저쪽에 또 한번 구경할까요?
네. 네.
여기는 그네가 있습니다.
거기는 심심하니까 백리향을 좀 심어봤어요. 백리향.
산야를 옮겨놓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여기는 또 아주 주부님이 기와에다가 또 시기도 이해인의 시를 또 적어 놓으시고 또 아주 시를 아주 상당히 좋아하시네요.
네.
그 뒤에는 또 옹기가, 작품 옹기가 있습니다. 화산석이 있고 자연석 위에 바위솔을 얹고요.
보라색 꽃은 예쁜 숙근 사루비아예요.
야생화를, 예.
월동도 잘 되고 꽃도 예뻐서 심어봤어요.
처음에 심으실 적에 이 바위솔을 조그만 걸 심으셨나요?
네. 네. 아니요. 거의 다 큰 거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더 이제 아이들이 자리를 잡으면서 더 이렇게 많이 벌어진 거죠. 이런 정도의 아이들을 다 심었었는데 여기는 더 많이 커질 거예요.
예.
네네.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양이에요.
주부님들이 하실 적에 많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모양과 형태가 다 달라요.
네.
그리고 바위솔이 품종이 다 틀립니다.
네. <laughs>
여러 가지 품종을 쓰셨어요. 이 뒤에는 또 담은 기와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여기, 예, 여러 가지 야생화가 피었습니다.
야생화들이에요. 네.
명자나무도 있고, 예, 으아리도 아주 자신을 자랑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으아리도 너무 예쁘고.
활짝 피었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말씀도 표현도 잘하시네.
주부님, 여기 바위솔을 석부작을 만들 때 제일 조심해야 될 점 어떤 건가요?
이제 석부작이니까 돌에 아이들이 붙어 있어야 되잖아요. 살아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흔들흔들 거리지 않도록 아이들을 정확히 잘 그 자리에 고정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썩지 않도록 배수가 잘 되도록 마사토에 심는 거, 그것도 중요하고요.
그러면 여기 있는 석부작을 다 주부님이 만드신 건?
네, 제가 다 만들었어요. 네네. 그런데 만들 때는 이름을 다 기억했는데, 이제 나이가 60이 넘어가니까, 아휴, 아이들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아니, 보시기에는 50대 초반 같으신데
<laughs> 예. 네. 예쁘게 설명을 좀 해드렸으면 좋겠는데, 아이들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여기는 아주 웅장합니다.
네.
자연석이.
이쪽 안쪽으로도 이렇게 깊이 심어서 예쁘게 했어요.
예, 계곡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뒤에는 으아리가 받쳐주고요.
네.
야생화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보시고 예쁜 마음에 배우러 오시면 얼마든지 가르쳐는 잘 드리겠습니다.
아주 주부님이 여기에 취미와 소질이 대단히 대단하신 것 같아요. 여기는 분재가 있습니다. 뒤에는 옹기가 있고요. 그 뒤에는 항아리를 엎어놓고 여기에다가 또 작품을 연출했습니다. 주부님의 대단하신 실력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실력은 아니지만 자꾸자꾸 하다 보니까 이제 요령이 조금 생긴 거겠죠, 뭐.
여긴 칼라풀입니다.
네. <laughs> 네.
천연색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뒤에 또 능소화가 받쳐주고 있네요. 작품을 여러 가지 많이 만드셨어요.
네.
아주 미적 감각이 뛰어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술적인 면도
아이, 선생님은 칭찬을 참 잘하시네요.
아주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얘네들은 해를 묵은 애들인데도 이렇게 예쁘게 꼬들꼬들하게 나와 있어요. 재작년에 심은 애 2년 된 애들인데도 이렇게 예쁘게 아이들이 잘 자랐어요.
아주 대단한 작품 같습니다. 주부님이 취미와 소질로 이렇게 작품들을 탄생시켰다니까 정말 아주 감탄할 따름입니다. 뒤에는 옹기 작품이 있고요.
여기는 심심하니까 찔레를 좀 심어봤어요. 같이 어우러지게. 꽁이비름하고.
멀리서 한번 볼까요? 오늘은 주부님이 이 석부작 작품을 아주 훌륭하게 만드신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아주 하나의 예술 같아요. 미적 감각이 아주 대단하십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석부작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